김대중 전라남도 교육감이 지난 십사 일 취임 후 첫 기자회견을 갖고 전남교육 정책 방향과 비전을 직접 밝혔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오늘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지난 십사 일 청사 중회의실 김대중 전라남도 교육감의 취임 후 첫 기자회견 현장입니다.
분권의 대전환은 전남의 교육자치와 미래교육, 미래학교, 교육자치 정책에서 시작합니다.
김대중 교육감은 이날 분권과 균형으로 교육과 보육에 대한 무한 책임 시대를 열겠다며 이를 실현하기 위해 전남교육 기본소득을 도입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지난 십이 년에 주민 전남 교육 기본소득은 무한책임 교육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전남에서 아이를 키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이천이십삼 년 소멸 고위험 지역 초등학생부터 전남교육 기본소득을 도입하고 점차 확대하겠습니다.
전남교육 기본소득 재원 확보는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하고 공동 대응한다고 밝히며 이를 통해 전남교육 대전환의 핵심 주춧돌을 세우겠다고 피력했습니다.
교육부도 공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 교육감은 함께 여는 미래, 탄탄한 전남교육 실현을 바탕으로 사 대 지표와 삼 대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기재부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진학 시스템도 구축해 나갑니다. 선생님은 수업의 권리와 평가의 권리가 사 대 지표는 참여, 협력, 연대의 교육공동체, 질문, 탄성, 웃음에 공부하는 학교, 상상, 도전, 창조의 미래학교, 미래교육, 공정, 안전, 존중의 신뢰행정으로 설정하려 합니다. 현안이고 함께 이뤄내야 되는 교육재정 교부금 중 삼조 육천 정부는 최근 지방교육재정 교부금을 축소하겠다고 최근에 전라남도 지사님하고.
이와 함께 김 교육감은 지방교육재정 교부금 축소, 교원 정원 감축 등 분권과 균형에 역행하는 정부 정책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고 이를 저지하는 데 힘쓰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 취임 후 첫 기자회견에서 무한 책임 교육을 천명한 만큼 앞으로 전남교육은 교육격차 해소와 교육력 제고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